팬들이 반대하는 사랑, 이승기 이다인, 열애 시작부터 가시밭길. 배우 이승기와 이다인이 열애 중이라는 사실을 조심스럽게 밝혔다. 따뜻한 시선과 응원을 당부했지만 그들의 열애는 꽃길이 아닌 가시밭길에서 시작되고 있다. 이승기와 이다인의 열애는 이다인 측의 인정으로 공식화됐다. 지난 이십사일 이다인의 소속사 나인아토 엔터테인먼트 측이 배우 본인에게 확인한 결과 오에서 육 개월 전부터 열애 중이다 고 밝힌 것. 이승기는 이로부터 이틀이 지난 지난 이십육일 새로운 소속사 휴먼메이드 측을 통해 열애와 관련한 입장을 밝혔다. 이승기 측은 소속사를 독립하는 과정에서 입장 표명이 늦어진 점 사과드린다 고 양해를 구했다. 이승기는 이다인과 열애에 대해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배우 이다인과 좋은 감정을 가지고 조금씩 알아가는 단계라고 설명했다. 또한 이승기 측은 열애 인정 직후 피어오른 결혼설에 대해 이야기했다. 앞서 이다인 측이 열애를 인정한 뒤 이승기와 이다인이 강원도 속초에서 데이트를 하는 모습이 공개됐고, 이승기가 할머니에게 이다인을 소개하는 모습도 포착돼 결혼설이 피어올랐다. 특히 이승기가 지난해 서울 성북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매입한 사실이 이와 맞물려 결혼설에 힘을 더했다. 이에 이승기 측은 확인되지 않은 무분별한 추측성 기사들은 자제를 부탁드리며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 선을 그었다. 하지만 이승기의 팬들은 이다인과 열애를 반대하는 입장문을 내고 트럭 시위를 하는 등 자신들의 뜻을 전하고 있다. 지난 삼십팔일 일부 팬들은 이승기의 성북동 자택 앞에서 트럭 시위를 했다. 트럭에는 십칠 년 공뜬 탑 이대로 버릴 겁니까? 빠른 결단밖에 없습니다. 우린 널 십칠 년 동안 지켰다. 이제 이승기가 아이랜 팬클럽을 지켜줘. 몰랐던 건 괜찮아. 이제 알려줄게. 그들은 너무 많은 피해자를 만들었어. 등의 문구가 적혀 있었다. 이승기의 팬들이 이다인과 열애를 반대하는 이유는 이다인의 아버지가 과거 주가 조작 혐의에 휩싸였기 때문이다. 성실하고 바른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는 이승기인 만큼 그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우려가 트럭 시위까지 이어진 것.
이승기의 팬들은 억측과 루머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했다. 이승기의 팬들은 한 커뮤니티를 통해 현재 이승기 갤러리 이름으로 보도된 이번 연애에 대한 응원이라는 조작된 가짜 성명서가 언론사들에 제보되어 기사화되고 있다. 이승기 갤러리의 성명서는 갤러들의 투표와 절차를 거쳐서 작성되며 그 외의 모든 성명서는 가짜임을 밝힌다. 고 밝혔다. 이어 이승기의 팬들은 더불어 이승기 갤러리는 이승기의 사생활을 존중하고 있음을 분명히 밝힌다. 하지만 이승기 당사자와는 전혀 관련 없는 사건으로 인해 비난받아야 하는 만남을 지지할 팬들은 없다. 또한 연예인 이승기로서 십칠 년간 성실하게 쌓아온 결실을 폄훼하는 각종 억측과 루머 양산을 멈춰달라 고 덧붙였다. 이승기와 이다인의 열애는 스타 커플의 탄생으로 떠들썩했지만 그 후폭풍이 더욱 거센 상황이다. 꽃길이 아닌 가시밭길에서 열애를 시작한 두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된다. 이승기 애인 이다인이 게재한 논란의 사진, 올린 시기 때문에 비난 쏟아지고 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은행권에서 티비 광고를 가장 잘 만든다는 말을 듣는다. 이 회사는 피겨 여제 김연아와는 십삼 년, 가수 이승기와는 구 년 동안 인연을 맺었다. 한 모델과의 오랜 인연을 통해 금융소비자들에게 높은 호감도를 받은 셈. 특정 모델을 오래 기용하면서 신뢰할 만한 은행이라는 이미지를 소비자들에게 심는 데 성공한 것이다. 동서식품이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배우 안성기를 모델로 기용한 것과 같은 이치다. 동서식품은 안성기를 인스턴트 커피, 캔커피, 프리마 등 회사의 모든 커피 관련 브랜드의 모델로 기용했다. 프리미엄 이미지를 내세우며 소비자들을 유혹한 네슬레 테이스터스 초이스의 경쟁을 뿌리친 데는 커피향이 좋다며 소비자들에게 다가간 안성기의 힘을 무시할 수 없다. 덕분에 안성기는 한국 식품광고 최장수 모델 이란 기록을 세웠다. 이승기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다른 사람을 속이지 않을 것 같은 선한 이미지. 그의 반듯한 이미지는 그가 최종 면접에서 경쟁자로 만나기 싫은 스타 이 위에 오른 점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여기에 특전사 출신이라는 점까지 곁들여져 사람들은 겉도 속도 꽉 찬 청년으로 그를 여기고 있다. 이에 따라 이승기 역시 안성기와 동서식품의 관계처럼 케이비국민은행과 끈끈한 관계를 맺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이승기의 이미지에 금이 갈 위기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그가 견미리 딸인 이다인과 열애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중이 이승기에 대한 신뢰를 거둬들이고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이진호는 이십칠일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연예뒤통령 이진호에서 이승기의 국민 남동생 이미지가 이다인과의 열애로 인해 흔들리고 있다고 했다. 견미리의 남편인 이모 씨는 이천십사년 십일월부터 이천십육년 이월까지 자신이 이사로 근무한 코스닥 상장자의 주가를 인위적으로 부풀린 뒤 유상증자로 받은 주식을 매각해 이십삼억여 원 상당 차익을 챙긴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에 벌금 이십오억 원의 처분을 받았다. 다행히 항소심 재판부는 이 씨에게 면죄부를 줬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 씨에 대해 무너져가는 회사를 살리기 위해 대단히 노력했다. 며 그 과정에서 아내, 견미리, 자금까지 끌어들이는 등 자본을 확충해 장기 투자까지 함께한 사정이 엿보인다. 라면서 무죄를 선고했다. 그러면서 수사가 이렇게 된 이유는 이 씨가 과거 주가를 조작한 전과가 있고 A사도 주가 조작을 위해 가공한 회사가 아니냐는 수사기관의 선입견이 작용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고 했다. 이 씨가 과거 주가를 조작한 적이 있다는 점을 언급한 셈. 실제로 이 씨는 실소유 중이던 여성 의류업체 에프씨비 트웰브의 주가를 부풀려 시세 차익을 챙긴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징역 삼 년을 확정받고 이천십사 년 출소한 바 있다. 에프씨비 트웰브 유상증자 과정에서 태진아와 견미리가 투자에 참여한다는 점이 알려지며 한 달 만에 주가가 일만 육천 원에서 십이만 원대로 치솟았다. 흥미로운 것은 이 씨를 재판에 넘겨 결국 감옥에 보낸 사람이 진경준 전 검사장이라는 점이다. 서울대 법대, 하버드 로스쿨 등 엘리트 코스를 밟은 까닭에 한국 법조계에 서서도 알아주던 진 전 검사장은 재직 중 보유한 모 게임회사의 주식이 문제가 돼 법무연수원으로 전보됐다가 구속돼 기소된 후 해임됐다. 그는 비상장 주식을 보유해 마흔 배에 이르는 차익을 거뒀다. 그가 벌어들인 돈은 백육십억 원가량이었다. 그가 주식을 매입할 때 쓴 돈 역시 게임회사 회장에게 사실상 뜯어낸 것으로 밝혀졌다. 이다인이 양부가 출소한 이듬해 보인 경솔한 행동도 뒤늦게 도마에 올랐다. 이다인은 이천십오 년 자기 인스타그램에 내 방 거실에 티비 생겨서 매우 신남이라는 글과 함께 소파 너머로 보이는 티비를 촬영한 사진을 올렸다.
주가 조작으로 양부가 감옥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 자기 집이 얼마나 잘 사는지 과시하는 듯한 사진을 올렸다는 점에서 이다인 행동은 뒤늦게 누리꾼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다. 주가 조작 피해자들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한 경솔한 행동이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다. 견미리가 이다인 등과 함께 거주하는 주택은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다. 층마다 개인 공간이 있고 방마다 거실이 따로 있다. 견미리 주택은 최근 케이비에스 개는 훌륭하다에서 공개되기도 했다. 이승기 이다인, 열애 인정에 팬들 트럭 시위까지, 공뜬 탑 버릴 거냐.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배우 이다인과 열애를 인정한 가운데 이승기 팬들이 트럭 시위에 나섰다. 지난 이십사일 이승기와 이다인의 열애설이 불거졌다. 이에 이다인 측은 오에서 유월 전부터 좋은 감정으로 만나는 중 이라며 열애를 인정했고 이승기 측 역시 이십육일 열애를 인정했다. 이승기는 이다인을 할머니에게 소개하는 등 일각에서는 결혼설이 불거지기도 했지만 팬들의 반응은 영 시원치 않다. 일부 팬들은 이십팔일부터 이승기의 성북동 자택 앞에서 트럭 시위를 시작하기도 했다. 해당 트럭에는 칠 년 공뜬 탑 이대로 버릴 거냐? 우린 널 십칠 년 동안 지켰다. 이젠 이승기가 아이렌을 지켜줘. 몰랐던 건 괜찮아, 이제 알려줄게. 그들은 너무 많은 피해자를 만들었어. 등의 문구가 담겼다. 이는 이다인의 양아버지가 주가 조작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은 것에서 비롯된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논란으로 이승기가 이제껏 쌓아온 바른 이미지가 무너질까 우려하며 목소리를 높인 것. 이십구일에는 이승기 갤러리 측 역시 성명서를 내고 이십팔일 이승기 열애 지지라는 성명문을 발표한 적 없다. 라며 성명서는 투표와 절차를 거친다. 그 외의 모든 성명은 가짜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이승기님의 사생활을 존중하지만 이승기 당사자와는 전혀 관련 사건으로 인해 비난받아야 하는 만남을 지지할 팬들은 없다. 라고 전했다. 한편 이승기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다섯 세다. 이다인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이승기보다 다섯 살 연하다. 두 사람은 골프로 인연을 맺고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